내가 왔어. 내가 왔어. 왔어 맨. 왔어 맨. 루이카스텔. 야, 여기 모다아울렛 근처인데 저기다. 가보자. 화신 순두부랑 사랑채랑 저기가, 저기 앞에 보이죠? 갈색 건물. 저기가 키존빌리지 키즈카페예요. 가보도록 할게요. 토마스 기차 타러. 이야, 여기 아울렛들이 많네. 옷가게도 많고. 가자. 여기는 옷가게도 많고 골프 매장도 있네. 크록스. 디즈니 그런 거 아니, 아니네. <clears throat> 캠핑용품 전문 매장. 캠핑용품 파는 데도 있고. 자, 진주정촌으로 내려왔습니다. 내려왔어. I'm falling down. 내려왔어. 왔어 맨. 왔어. 왔어. 왔어 맨. 왔어 맨. 가자. 바뀌었네. 새로운 키즈카페인가? 가보자. 내가 왔어. 오! 저기다! 키존빌리지 키즈카페였던 곳이죠. 여기가 현관 앞 키친. 여기에서 토마스 기차도 타고 했었죠. 토마스 기차도 여기에서 탔었죠. 기차라면 다 토마스예요. 가자. 여기는 골프복이 있네. 가자. 뭐야, 현관 앞 키친. 이거 원래 키즈카페 아니었어? 맞는데? 내가 여기 온 이유는 키즈카페에 가기 위해서인데 여기 토마스 기차도 있는데 거긴가? 모르겠다. 가자.
아우, 좀 더운데 여기에서 더위 좀 피다가 가자. 현관 앞 키친. 와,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어, 현관 앞 마켓? 가보자. 가보자, 현관 앞 마켓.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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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진주시 곳곳으로 우리 함께 떠나. 으, 안 좋은 냄새가 나는데요. 왜죠? 외부인은 들어가지 마세요. 현관 앞 마켓. 아, 여기는 원래 키즈 카페였던 곳이거든요. 여기가 원래 바뀌었네. 현관 앞 마켓. 뭐야? 여기가 원래 사무실이었다뇨. 믿겨질 수 없다. 이럴 수가 없다. 난 다시는 안 와야 되겠다. 덥다. 모다 아울렛 가자. 그냥 갔다가 한 바퀴 돌고 가야 되겠다. 토마스 기차 있었는데 왜 자동차 있네. 애기들 타는 거.